집 앞에 안경점이 있는 거예요. 제가 안경을 해야 되는데 집 앞에서 안경점을 발견했어요. 근데 막 저렴하다고 써 있어요. 엄청 저렴하다고.
맞잖아요. 틀린 말 아니잖아요.
이거 봐, 엄청 저렴하대요. 진짜? 이 층에 있는 안경점 많던데? 어쨌든 미국에 안경을 다 놓고 왔어요. 깜빡하고. 미국에 있는 차에다가 안경을 놓고 와서 안경이 없어. 눈이 안 보이는 <laughs> 상태로 살고 있었어요. 삼성동이면은 땅값이 엄청 비싼 곳인데 정말 저렴할까?
이 점 칠오. 안경 도수대로 그냥 쓰실 거면은 난시 교정 안 하시면 그냥 쓰시면 돼요. 네. 난시가 좀 있으셔서 난시용 쓰시는 게 더 낫긴 하신데,
난시용은 살짝 그 약간 오면서 이물감이 있어가지고 그냥 그때 근시로만 교정을 했었거든요.
음, 그러시면 그냥 쓰셔도 되실 것 같아요.
그리고 제가 이제 베이스 커버와 큰 걸 쓰는 게 더 편할 거라고 한번 추천해 주셨어가지고.
편해요. 착용감이 편해요.
착용감이 혹시 그러면은 팔 점 팔이나 구짜리 나오는 다른 브랜드 것도 있나요?
네. 팔 점 팔로 나오는 게, 그러니까 베이스 커브를 꼭 그게 너무 팔 점 오짜리가 너무 스틱해가지고 움직임이 없어서 그거 어쩔 수 없이.
앞으로 모아서 쓰시는 게 가장
그게 전에.